알프스의 아름다운 자연 속 도시를 존경받는 리더에게 바칩니다. 소수의 선택받은 분들을 위해 마련된 세종의 가장 빛나는 자리. 당신의 두 번째 인생이 시작되는 곳. 세종 그르노블 고운. 대한민국이 주목하는 세종시. 그 중에서도 정부 청사와 불과 10분 거리에 자연과 도시가 하나로 이어지는 가장 특별한 곳이 있습니다. 고운동 바로 옆, 모두가 기다려온 그 자리. 행복도시의 편리함과 최상의 교육 환경. 도시로 출근하고 자연으로 퇴근하는 전원 생활의 여유가 펼쳐집니다. 세종형 택지 조성 사업에 필요한 인허가를 모두 마친 그르노블 고운은 신한금융그룹 아시아신탁의 안정적인 자금관리와 책임 준공, 그리고 같은 생활권이지만 분양가는 고운동의 2분의 1로서 투자 가치가 탁월합니다. 완벽한 생활 인프라를 갖춘 단지, 세종시와 계룡산을 한눈에 담은 정원과 충분한 주차 공간까지 전 세대가 남향으로 배치된 밝고 아늑한 공간. 당신의 생각이 지어지는 곳, 세종 그르노블 고운입니다. 쉼없이 달려온 내 인생에 주는 선물. 자연과 바람, 그리고 여유를 담은 세종 그르노블 고운으로 당신을 초대합니다.